저기 혹시 임준빈 씨.
그 결혼정보회사에서 나오신 커플 매칭 선생님이세요?
아, 예, 예.
선생님, 그러면은 이게 어느 정도 매칭 시간이 걸리나요?
잠시만요.
어디 가세요? 네?
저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선생님?
네, 있어요.
아,
뭐, 뭐 하시려고?
커플 매칭.
네?
지금 바로 해드리려고.
선생님, 저 바로 하는 건 좋은데 저도 취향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아까 이쪽 분이 계속 저 보면서 관심을 보이시더라고요.
이분이
네. 관심, 관심 보이.
이분 지금 표정이 무슨 소리지? 저한테 되게 억울하다는 표정을.
저분 저랑 눈 못 마주치나 보네. 떨려가지고.
못 마주치는 게 아니고 안 마주치는 거죠.
에?
예, 아다르고 어다르라고 안 마주치는 거고. 예. 지금 이분이 이러려고 화장하고 나오신 게 아닐 건데. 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닐 건데.
저는 여, 여름에 더위를 많이 타는데 저분이랑 같이 있으면 저렇게 붙이 계속 해줄 것 같아가지고.
예. 아, 더, 아, 더, 더위를 많이 타세요?
예.
아, 아우. 어, 원래 성격 좋으신 분 같은데 점점 개팍해지신 것 같아요. 혹시 남자친구? <laughs> 아, 혹시 별명이 보숨이세요? 아, 소프라노 하시나 봐요. 네, 있어요.
저, 아, 저 괜찮아요. 저, 저 또 편, 편견 같으신데 저 여자친구 없고요. 저분 왜 이렇게 땀을 흘리시죠? <laughs> 저분 저기 보약 잘못 드셨나?
아니 지금 이분만 땀이 많이 나.
그러니까 저분이 더워서 땀 나시는 거예요?
예.
아니면 저랑 대화해서 땀 나시는 거예요?
후자 쪽에 가깝지 않을까.
역시 커피숍 이름이 땀앤담스인가요?
예? 땀엔 땀스요?
오, 제 유머에 먹히기 시작했는데
대신 사과는 좀 드릴게요. 예. 어? 아, 틱 있으세요?
저분 저분 많이 아프신가?
이게
아니, 딴 거 좀 물어봐 주세요.
예, 예.
예.
음, 코인 노래방 하시는 노래 좋아하세요?
아니요.
<laughs> 저기 혹시 그 깨끗한 에이포 용지 좋아하세요?
네.
아니면 낙서 많이 돼 있는 에이포 용지 좋아하세요?
저 깨끗한.
깨끗한 거? 어, 여기 깨끗한 에이포 용지.
죄송합니다.
네. 여기 지금 되게 깨끗해. 아무도 안 건드렸어요. 에이포 용지 아무도 안 건들고 지금 너무 깨끗해요. 지금 뭐 뽀뽀도 한 번도 안 하고.
저 그렇게 깨끗하지만 않아요. 저 태페미도 있고 좀 더러워요.
아, 식은땀이 왜 흘리지?
저기 땀을 진짜 왜 이렇게 혼자. 예. 아, 많이 더우세요? 예.
네.
저 혹시 넷플릭스 수리남 보셨어요?
네. 아니, 아니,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네네네네.
어, 저기 수리남.
응? 제가 수리남이라고요?
예, 수리해야 되는 남자.
아,
예, 수리남. 그리고 얼굴 보면 술 땡겨서 수리남. 예.
와우.
저는 수리남이 아닌데?
그럼요.
전 쌍수남인데?
쌍수남이요?
쌍수남. 저기 식사는 잡섰어?
어, 어.
<laughs> 눈에 힘을 좀 주시면 안 돼요? 왜 눈에 힘을 푸시고 계시는 거야?
식사는 잡섰어?
수리남 같이 보실래요? 저도 수리남 다시 정주행하고 싶은데.
아, 저 다 봤어요.
<laughs> 나 맞아.
아, 그러면은 그냥 편안하게 꼭 저분 아니어도 되니까 이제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 잘생기고 키 크고
근데 왜 뭐, 뭐 저를 막 계속 쳐다보고 계시네요.
돈 많은. 네?
아, 저예요?
선생님 지금 무슨 저 해주셔야죠.
아니 여기 뭐 묻으셨는데 왜 고개를 끄덕이세요? 아, 저 맞아요? 지금 공포영화 보셨어요 혹시? 어,
지금 선생님 그 느낌인데요. 저는 애나벨이고 저기는 <laughs> 링인데요.
어 지금 예.
선생님 저 커플 매칭 해주신다면서 갑자기
아, 아, 예, 예. 아, 예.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다섯이요.
아, 스물다섯? 어, 저보다 한 살 많으세요. 저 스물넷이거든요.
섹시한 남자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 제가 좀 섹시해가지고 제가 좀 섹시하거든요.
예? 왜?
코카인,
갑자기 코카인을 왜
코카인, 코, 코카인, 코카인.
뭐 하시는 지금 뭐 아프리카 티비예요?
예?
누가 별풍선 세-, 그리고 섹시한 그게 무슨 코카인
그거는 때미는 거잖아요. 때, 뭐, 샤워하는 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기 엉덩이랑 여기 뭐 넣으신 거예요, 지금? 예? 어우, 저 잠깐만. 어, 저 멈춰봐요. 이건 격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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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는 수리남 코카인, 여기는 쌍수남 격하인.
아니 선생님 지금 무슨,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짜 저를 커플 매칭 해주신다 그랬는데 자꾸 옆에서 선생님이 작업을 거시면 어떡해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어디 사세요?
저요? 여기 근처.
예, 저 혹시 어디 사세요?
저 수원이요.
어, 수원 사시는구나.
네.
저는 그쪽 마음속에 살거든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아, 예. 저, 저, 어, 저, 어, 어, 저 괜찮아요?
뭐 왜 계속 선생님을
자꾸 쳐다보시는데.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또 고개를 자꾸 끄덕이시는데.
<laughs> 이거 이걸 깎고 오씨 무서웠어.
아니, 잠깐만. 어, 혹시 복싱하세요? 이걸로 치실 거, 바로 치실 것 같은데.
저기 죄송한데 제가 돈 드린 의미가 없잖아요.
아, 오케이. 알겠어요. 저기, 알겠습니다. 매칭. 저기. 자, 되셨어요. 자, 악수 한번 하시고.
악수요?
예, 되셨어요. 되셨어요. 악수 한번 하시고.
진짜요?
예, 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예, 매칭 되셨습니다.
네.
예, 아, 예, 매칭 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매칭 되셨어요.
선생님 잠깐만, 선생님 십만 원을 왜 갑자기 악수했는데 십만 원?
예, 되셨어요, 매칭.
아니 뭐라고 하셨어요 선생님이? 진짜로?
아니 그냥 그냥 저 용돈 주신 거예요. 저 많이 주세요.
예.
선생님 저 그냥 안 할게요. 주, 주는 거.
안 하실 거예요?
왜 안 할게요?
그럼 돈 드리, 돌려드릴게요.
별로.
돌려드렸는데 저한테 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음 주실래요?
<laughs> 선생님 그래요, 이렇게 주시면 되겠네.
잠깐만.
선생님 주세요. 아 밑장 빼기 하지 마시고요. 선생님도 까였어요.
그럼 전화번호.
아, 저 핸드폰 없어요.
아, 핸드폰이 없어요.
핸드폰 저기 옆에 있는데.
저 그건 뭐예요?
아니 이거 삐삐 삐삐.
삐삐요?
죄송해요. 저희가 원래 저기 장난치려고 진짜 원래 못생기진 않았죠? 잘생겼죠? 이렇게 하니까 그래요? <laughs>
아니 많이 진짜 많이 더우신가 봐.
아, 너무 더워요.
어.
아, 여기 커피숍 사장이에요.
어.
사장인데 손님들 오면 이벤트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 진짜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진짜로?
아니, 없어요.
<laughs>
저기요, 이벤트였다고요. 저도 그쪽한테 마음이 있어요. 누가 멈, 멈, 얼음, 누가 얼음, 얼음땡 했어요?
누가 일시 일시 일시정지 시켜놨다.
누가? 누가 일시정지 시켜놨어요? 저희가 다 농담이고요.
네.
사실 유튜버거든요.
아.
유튜버라서 오늘 몰카 이렇게 찍는 거였는데, 원래는 제 마지막 시나리오가 잘 되는 시나리오였는데 조졌네.
어, 조진 거 많았지. 어. 저희가 꽃미남 유튜버라.
네.
음. 와.
예, 저희가 지금 특수분장하고 하는 거거든요. 생겼어.
이거 쌍수 안 한 거거든요. 이제 분장한 거예요. 특수 분장. 진짜로 보세요. 한 거, 아, 한 거 같아요? 안 한 거 같아요?
<laughs> 너무 막는다.
자, 이게 촬영하고 있다 그러는데 이렇게 원래 촬영 <laughs> 밝히면은 어머 어머 이렇게 나오겠는데 끝, 끝까지 오!
어. 코믹마트라고 구독해주시고요.
아.
이게 나가면 저희가 또 소정의 상품을 이렇게, 응, 상품을 응.
오. 네, 네, 네.
저희가.
<laughs> 방송 이게 나가도 될까요?
네.
아, 그럼 드릴게요.
아.
<laughs>